안녕하십니까, 마왕입니다. 오늘은 중동에 있는 밥집 군위식당이라고 가성비 최고의 밥집을 왔습니다. 아, 어, 여러 가지 어, 음식을 다 합니다. 된장찌개, 순두부찌개 뭐 많이 하는데 이 집은 특히 어, 제육볶음 정식이 맛있다고 해서 오늘 후배랑 같이 왔습니다. 아침 식사도 되네요. 아주. 자, 그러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약간 미안하다. 잠시만. 내 동생이 약간 미안하야. 너무 다시는 내가 만나지 말자. 어? 막 차버라. 차버라. 내가 다시 만나지 말자.
자, 제육볶음 정식 이 인분입니다.
그럼 왜 그런지 아나?
반찬도 상당히 많습니다.
내가 어디 실패하고 지팡이 깨져갖고 내가 옛날에 그래갖고 이제 안다 내가.
하나하나가 지금 정갈하고 맛있게 보입니다.
근데 우리 돈 다시 만나지 말자. 내가 그랬나? 아, 그랬나? 내가 그냥 만나는 그게 그게 본인이 있으면 내가 안 된다.
음, 오늘 국은 계란국이네요.
내가. 아니 뭐 오늘 내가 그래서 할게. 그럼 내가 뛸게. 네? 아니. 그럼 내가 안 돼.
제육볶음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.
그냥 때문에 약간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하면 내가 알아서 할게.
아, 계란도 잘 구워졌고 제육볶음 상태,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보시죠. 예. 야채도 좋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